6월 3일 잠언 18장 1절에서 12절 말씀을 가지고 겸손한 자는 여호와께 달려간다. 겸손한 자는 여호와께 달려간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에서 지혜를 계속 말씀합니다. 결국 이제 지혜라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약하고 어리석은지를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선한 열매들을 얻고 또 누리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이게 아이러니한 건데, 지혜롭다라는 것은 내가 모든 것을 다 안다가 아니라 오히려 지혜롭다는 것은 내가 모른다는 걸 인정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일수록 오히려 하나님을 더 의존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이 모든 것을 아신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하나만 아는 거예요. 똑바로 하나만 아는 거예요. 하나님이면 된다는 것을 아는 게 그게 지혜롭다는 거죠. 우리 인간 편에서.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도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래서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인데, 이 지혜로운 자는 어리석은 자와 어떤 차이가 있냐? 이 추구하고 즐기고 기뻐하고 또 결과적으로 얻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달라요. 그러니까 어떤 뭐 결과만 다른 게 아니라 이 내면에서 일어나는 어떤 변화들, 이런 것들이 다르단 말이죠. 뭘 좋아하고 뭘 추구하고 어떤 행동 패턴을 가지고 또 어떤 결과를 얻느냐, 이런 것들을 지금 잠언에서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좀 쭉 보면서 말씀을 나누죠. 1절도 보면 이 추구하는 바, 뭐가 이 사람의 행동을 결정하는 동기가 되느냐. 1절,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 이건 이제 결론이죠. 배신하는 거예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는 이라. 그러니까 진짜 지혜를 배척하고 소욕을 따른다. 굉장히 이게 성경에 중요한 내용이죠. 궁극적으로 자기 욕심을 따르는 자는 똑똑한 것 같지만 굉장히 어리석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 1절에 완전히 딱 부합하는 인물이 신약성경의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돈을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왜 따랐느냐? 로마를 이기고 한 자리 해가지고 돈 많이 벌 거라고 생각했죠. 근데 거기에 부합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편법을 쓰고 입맞춤으로 예수님을 배신하고 뚝 떨어져 나오죠. 예, 아주 똑똑한 것 같지만 결국 그 사람은 뭐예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사람이었어요. 결국 이익이 중요한 거예요. 5절 한번 보세요. 악인을 두둔하는 것, 재판할 때 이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왜 이런 일들을 하죠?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깊은 이 마음속에 사랑, 진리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이게 도움이 되냐, 저 사람이 나하고 이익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이것만 중요한 거죠. <clears throat> 8절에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늘 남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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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남의 관심사는 아니죠. 남을 어떻게 평가하고, 우리도 그런 얘기 들으면 여기처럼 별식같이 깊은 데로 내려, 그랬어, 관심 가지죠. 근데 여러분, 의인들은 그럴 때 조심하죠. 돌아보게 되죠. 하나님 앞에서 나는 안 그런가? 근데 자꾸 우리가 자기 소욕을 따라 살면, 자기 욕심을 따르면 그 욕심의 근본에 뭐가 있습니까? 자기 사랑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기를 높이고 싶은 거예요. 쟤를 깔아 뭉개고 싶은 거예요. 이제 이런 욕구를 가지고 살아가다 보면 늘 남의 말하는 것을 재미로 하고 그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여기 또 게으름도 마찬가지예요. 9절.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폭행자의 형제니라 뜻인데, 게으름이라는 것이 하나의 특징이 되는 거예요. 왜? 이런 거죠. 이게 여러분 게으름이 욕심이에요. 뭐예요? 일은 많이 안 하고 얻기는 많이 얻고 싶은 마음, 이게 게으름의 정체입니다. 게으른 자의 욕심이 있어요, 여러분. 대박이에요, 대박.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 시대를 살아가면서 대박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쓰지 않습니까? 결과물을 얻고 싶은 거예요. 노력은 안 하고. 이게 하나님에 대한, 내 삶 전체를 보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없는 사람의 특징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요. 뭘 의지하나요? 재물을 의지해요. 그러니까 이게 욕심을 구현해서 보여주는 어떤 외적인 우상, 맘몬신, 재물이죠. 11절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이게 비꼬는 말입니다. 하나님 없어도 돼. 돈 있으면 돼. 높은 성벽같이 외부로부터 나를 보호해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어리석다는 거예요. 그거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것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잠언을 보시면서 우리가 굉장히 그 마음에 두고 계속 봐야 되는 구절이 4장 23절이라고 그랬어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지켜라. 왜? 우리 마음이 전쟁터 같은 겁니다. 여기를 공격한다고요, 사탄이. 뭘로? 욕심으로. 야, 돌로 떡 만들어. 뛰어내려봐, 하나님 받아줄 거야. 나한테 전에 온 세상 재물 다 줄게. 이게 우리의 마음을 공격한다고요. 그리고 그걸 섬기고 그걸 추구하다 보면 편법을 쓰고 자기 잔머리를 굴리게 되고 그 끝은 비참함이. 여러분, 그러니까 이 야곱이 형을 속이고 뭐 아버지의 그런 축복을 받는다? 이게 결국 에서의 미움을 받는 것으로 귀결되죠. 물론 나중에 하나님을 믿으며 자기의 욕심을 회개하고 나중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야곱이 되지만 우리 인간의 모습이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여러분, 결과가 뭐냐? 이렇게 잔머리 굴리고 욕심을 추구하고 재물을 추구하고 이런 삶을 살아갈 때 결과가 뭐냐? 3절. 악한 자가 이를 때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좀 전에 봤던 뭐 야곱의 인생의 어떤 결과들, 뭐 가룟 유다, 뭐 여러분 구약 성경에선 가룟 유다처럼 목매달아서 스스로 죽은 사람 중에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있죠. 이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은 끝난 것 같고 이제 새로운 인물 압살롬이 대세다. 대세남 압살롬을 따르기 위해서 다윗을 배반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죠. 이 사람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인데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고 그의 마음에 명예와 돈과 이익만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는 진정 똑똑한 것 같은 바보였다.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죠. 자, 6절 미련한 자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잔머리 굴리니까요. 결국은 신뢰를 깨버리니까요. 7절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망한다 이거예요. 반대로 10절 의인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물론요, 여러분 2절에도 보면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않고 자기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이 기뻐하는 것 자체가 명철이 아니라는 것, 오히려 자기의 어떤 그 생각과 소욕들을 쏟아내기만 급급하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반대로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요. 무슨 일이 있다 그러면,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에게 달려간다. 여기 이제 여호와의 이름이 견고한 망대라. 하나님을 부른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달려간다는 게 뭐예요? 기도예요. 예배예요. 찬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 기도한다는 거는 하나님께로 달려간다는 표현을 여기 쓰고 있어요. 이 말씀인 거예요. 그러면 달려갈 때는 뭐예요? 문제가 많고 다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그러지만 달려가서 그 앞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 안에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을 따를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버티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이 블레셋 망명 시절에 시글락이라는 곳에 거점을 두고 전투를 하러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돌아와 보니까 그 아말렉 군대가 온 남자들이 다 전투하러 나간 사이에 그 본고지에 남아있던, 시글락에 남아있던 다윗과 군사들의 아내들과 자녀들을 다 빼앗고 불지르고 그리고 그냥 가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여러분, 남자들끼리 먼 여행 갔다 오니까 집이 초토화되고 가족이 다 없어진 거죠. 이게 이제 뭐 군사들이 너무 실망하고 낙심하고 정신이 없으니까 다윗을 돌로 쳐 죽이자고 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을 해요. 사무엘상 30장 6절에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여기가 중요해요. 크게 다급하였으나, 여러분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 다윗이 어쩔 수 없이 도망갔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때 다윗은 막 정신 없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했던 것 같아요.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우리 쫓아가자. 먼저 기도하고 에봇을 가져오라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쫓아가서 결국 아내와 자녀들을 다 찾아오는 과정이 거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진짜 지혜로운 자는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기면 그럴수록 더 우리가 누구를 찾아가야 되는지가 분명해지는 거예요. 이게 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달려가야 되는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를 보세요. 출애굽기 민수기 보시면 문제가 굉장히 많잖아요. 백성들이 뭐 사사건건 시비를 걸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모세가 기도했는데 성경을 보면 모세 기도하는 모습을 이렇게 표현해요. 엎드렸더라. 그래, 엎드렸더라. 백성들이 막 자기에게 뭐라고 하고 있는데 그냥 엎드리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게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셔서 그의 삶에 평안을 주시고 해결책이 되어 주셨습니다. 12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이거죠. 마음의 교만, 나는 돈 있으면 돼. 난 하나님 없어도 돼. 난 기도 안 해도 돼. 난 이거 있으면 돼. 멸망한다 이거야. 그러나 겸손, 여기 겸손이 뭡니까? 하나님께 달려가야지. 난 이거 내 힘으로 못하지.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그러면 결국 존귀해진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기도하고 순종하지 않습니다. 무리수를 둬요. 편법을 씁니다. 그게 야곱의 거짓말이었고 가룟 유다의 입맞춤이었습니다. 배반한 아히도벨의 치사한 거짓말이었죠.
자기만 잘 살겠다고 자기에게 준 하나님이 왕권을 사울에게 주셨잖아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1대 왕이 사울이었잖아요. 하나님이 왕권을 주셨는데 그 하나님을 버리고 그 왕권을 지키겠다고 발버둥치는 그 사울의 초라함, 이것이 다 어리석은 자의 그 무리수이며 비열함이며 참 바보 같은 삶이죠. 겸손한 자는요, 하나님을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서 결국 뭘 추구하느냐의 문제, 뭘 기뻐하느냐의 문제예요. 지혜로운 자는 내 안에 드는 욕심을 대항해서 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그러니까 내 안에 있는 욕심을 성취해야 할 대상으로 보고 동료로 보지 않아요. 싸워야 할 적으로 봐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이걸 이겨나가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실 수 있도록 봐요. 자, 로마서 8장 7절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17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 마음에 원하는 것, 음란과 욕심과 돈사랑과 자기 자랑과 이런 것들 있죠. 이거를 하나님 어떻게든지 나 좀 이렇게 그런 걸 많이 주세요라고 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걸 하나님으로 생각하고 쫓아가지 않게 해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그거 얻으면 아, 하나님 됐습니다. 이제 내 삶에 더 이상 관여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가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있건 없건 늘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문제들을 날마다 만나니까 하나님께 달려가는 거예요. 그게 지혜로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어떤 그 돈과 어떤 재물로 할 수 없는 결과가 나타나는데, 여러분 4절을 보세요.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다. 이게 뭐예요? 사람이 측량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을 하는데 예상 불가. 어떻게 저런 말을 하지? 어떻게 저런 태도를 하고 살지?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이 속에서 막 솟아나는 거예요. 성령께서 그 속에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대표적인 게 뭐예요? 솔로몬의 재판입니다. 여자 둘이 와가지고 둘 다 아기를 낳는데 한 여자가 자다가 죽었다 이거예요. 근데 바꿔치기 했다. 저 아기야 내 아기다. 아니다. 저 아기는 내 아기다. 싸우니까 솔로몬이 칼 가져와라. 반으로 잘라라.
진짜는 울고 가짜는 그렇게 해달라고 그러죠. 근데 이 예상을 못하는 거죠. 도대체 이게 솔로몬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건지를 예상을 못하는 거예요. 이 깊은 샘과 같아요. 이것이 솟구쳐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서 지혜 말씀으로 역사해 주세요. 아, 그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아, 그거 괜찮아. 평안한 거예요. 평안한 거. 도저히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속에서부터 솟구친다는 게 입으로 어떤 흉내를 내는 게 아니라는 거죠. 존재 자체 안에서 열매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것이 성령의 열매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와 같은 그런 결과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와께 달려가시기를 바랍니다. 편법 쓰지 말고 잔머리 굴리지 말고 하나님께 달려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겸손한 자는 여호와께 달려가고 여호와의 이름이 그의 견고한 망대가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우리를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끊임없이 일어나는 욕심과 욕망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채우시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